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중국 항공사가 아닌 항공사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영국의 날개, 영국항공 이코노미 후기입니다. 저는 올해 구정, 생애 첫 유럽 여행에서 돌아오는 길에 런던에서 부다페스트 구간을 탑승했고요. 당분간은 비행이 없어서 비축분 영상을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국항공 이코노미 같이 보러 가시죠. 오늘 탑승하는 영국항공 팔육팔 편이 아침 여덟 시 출발이어서 새벽에 런던 히드로 삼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새가 매우 피곤한 법이라서 야간 비행보다 아침 비행편이 더 힘든 것 같습니다. 터미널 내부로 들어왔고요. 저는 원월드 사파이어 tier가 있어서 오늘은 영국항공 프리미엄 체크인 카운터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원월드 루비 이상 tier를 가지고 있으시면 삼 터미널 D구역의 비즈니스 카운터 쪽을 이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퍼스트를 탑승하시거나 원월드 에메랄드를 소지하고 계시면 두 개뿐인 퍼스트 전용 카운터에서 수속이 가능합니다. 노신사분께서 체크인을 도와주셨고요. 무뚝뚝해 보이시지만 굉장히 친절하셨습니다. 히드로 삼 터미널도 패스트트랙을 운영 중입니다. 인천공항은 언제쯤에나 도입이 될지, 하루빨리 도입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빠르게 보안검색을 마치고 에어사이드로 넘어왔습니다. 흔히 서구권 공항들답게 보안검색을 마치고 넘어가시면 바로 면세점들이 늘어져 있습니다. 저는 또 스파클링 와인을 좋아해가지고 영국이 스파클링을 잘 만드니까 요거 나이팀버 하나 샀습니다. 공항이 밖에 bottle shop보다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 원월드 항공사 라운지를 다 돌려다가 세 개만 방문했는데요. 그래도 히드로는 영국항공 허브니까 제일 먼저 향했습니다. 삼 터미널 영국항공 라운지는 퍼스트와 클럽 라운지로 구분이 되어 있었고요. 입구에서 들어와서 왼편으로 퍼스트 라운지가 먼저 보입니다. 아, 들어가 보고 싶네요. 한적해 보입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클럽 라운지로 향합니다. 보딩 패스 확인을 하고 들어왔고요. 역시 허브공항 라운지라서 그런지 규모가 상당하더라고요. 특히 앞쪽에 보이는 거대한 와인셀러에 가장 눈길이 갔습니다. 눈길이 간 쪽으로 향하다 보니 와인셀러 있는 쪽에 자리를 잡았고요. 그럼 눈길을 확 잡아 끌었던 와인 섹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드와인 종류가 굉장히 많던데요. 꺼내진 건 네 병 정도가 보였습니다. 저는 레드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바로 옆으로 넘어가 줬고요.
스파클링 와인이네요. 보테카 로제랑 브리가 있고요. 뒤쪽에는 다른 화이트도 세 종, 스파클링이 아닌 로제도 한 종이 더 보입니다. 공간이 더 없는 줄 알았는데 와인 섹션 뒤편으로도 공간이 있어가지고 구경 삼아 들어가 봤습니다. 이쪽이 비행기 보면서 앉아있기에는 훨씬 좋아 보였고요. 이쪽 구역에도 음료랑 주류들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럼이랑 저렴한 위스키들도 보이고요. 그 옆으로는 탱커레이 진도 보이고 주스랑 프로세코도 한 병 있었네요. 또 안쪽에는 이렇게 좀 더 프라이빗한 공간들도 있었습니다. 이쪽에는 혼자 업무 보기에 딱 좋겠네요. 라운지 한켠에는 키즈 존이 있었는데 플스가 라운지에 있는 건 처음 봅니다. 그럼 음식들도 좀 보여드릴게요. 아침 시간대라 그런지 English breakfast에 충실한 메뉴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과일들도 있었고요. 그 옆으로는 시리얼이 있는데 신기하게 꿀이랑 시럽이랑 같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베이커리류도 준비가 되어 있었고 마지막 끝쪽에는 캔 음료가 가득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음식은 아침인 걸 감안을 해도 허브공항인데 좀 부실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저는 또 새벽이니까 가볍게 와인 한 잔으로 아침을 깨워주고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창밖을 구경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지, 에이에이 라운지로 넘어왔습니다. 영국항공 라운지가 좀 어두운 편이었다면 아메리칸 항공 라운지는 넓은 공간이 전부 흰색 바탕에 조명도 모두 밝은 느낌으로 전반적으로 밝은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습니다. 공간은 BA 라운지만큼이나 넓고 곳곳에 소파가 배치되어 있었네요. 에이에이 라운지 음료랑 음식 보여드릴게요. 먼저 쇼케이스에는 맥주랑 캔음료가 보이고요. 옆으로는 커피 머신이랑 와인이랑 주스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맞은편에는 과일, 요거트, 시리얼, 햄하고 치즈, 빵이 조금 있었네요. 반대편에는 hot food가 네 종류 있었습니다. 스크램블, 토마토랑 양송이, 그리고 소세지랑 베이컨이 있었고 옆에는 오븐하고 빵이 몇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시간 여유가 별로 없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캐세이랑 콴타스 라운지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콴타스 라운지에 들어왔습니다. 콴타스 라운지는 복층 구조였는데 일 층은 바와 다이닝 공간이었는데요. 오전 열 시 이후로 운영을 한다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이 층에도 작게나마 바가 있었고요. 이 층 바는 여덟 시부터 운영을 하지만 와인은 조금 꺼내져 있었습니다. 공간은 앞에 두 라운지보다 좁았지만 공간 활용도가 정말 눈에 띄게 좋아 보였습니다.
그럼 바로 음식 좀 보여드릴게요. 프리타타가 정말 맛있었고요. 스크램블도 있었고 베이컨하고 소세지, 다양한 빵들도 보이고요. 그 옆으로는 요거트가 종류가 다양하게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베이글도 있었고 토마토랑 양송이, 콩스프도 있었네요. 벽 쪽에는 시리얼하고 음료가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에이에이 라운지는 눈으로 봐도 음식이 별로여가지고 구경만 했지만 콴타스 라운지에서 조금 더 식사를 해줬습니다. 시간이 다 되어가지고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오늘의 게이트 구 번 게이트고요. 그룹별로 나누어가지고 확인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우선 탑승 쪽으로 줄을 섰고요. 잠시 대기 이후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히드로 삼 터미널 게이트는 브릿지까지 동선이 굉장히 길다고 느껴졌고요. 대기 공간에서는 창밖으로 항공기가 전혀 보이지 않는 구조여가지고 라운지 호핑하고 천천히 오기를 정말 잘했네 싶었습니다. 오늘 탑승할 에이 삼일구가 잠깐 보였고요. 머나먼 브릿지까지의 여정을 뒤로 탑승을 합니다. 오늘 탑승할 항공기가 에이 삼일구인데요. 국내에서는 운용하는 항공사가 없어가지고 탈 수 없는 기종입니다. 탑승을 합니다. 삼삼 배열로 좌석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맨 앞 두 열은 흔히 유럽 내 구간 비즈니스에서 보이는 유로비즈입니다. 중간 좌석을 비우고 비즈니스로 판매를 하는 좌석, 좌석은 이코노미, 서비스는 비즈니스, 참 애매합니다. 저는 사파이어 티어를 이용해서 무료로 사전에 비상구열을 지정했습니다. 시트에 따로 헤드레스트는 없었고요. 기종 인증하겠습니다. 에어버스 에이 삼일구, 국내에서 흔히 보이는 에이 삼이일보다 동체가 약 십 미터가량 짧은 녀석입니다. 좌석 간격은 비상구석이라 여권이 세로로 왔다 갔다, 가로로는 왔다 갔다 가능한 아주 널널한 좌석 간격입니다. 비상구석 창가열의 최대 단점, 우측 팔걸이가 비상도어에 달려있는데요. 이게 좀 불편합니다. 비상구열이어가지고 시트에 옷걸이는 삭제가 되어 있었고요. 밥상은 엘씨씨에 비해서 살짝 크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흔한 밥상입니다. 탑승이 한참이어가지고 기내 구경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계속 네오만 탑승을 했더니 오랜만에 보는 클래식한 좌석 표시등이네요. 탑승을 마치고 오버헤드 빈을 닫고 출발을 합니다. 푸시백을 하는데 이제 해가 뜨고 있습니다. 에이 삼일구 따로 공용 모니터도 없어가지고 이 타이밍에 사무장님이 세이프티 데모를 해주셨습니다. 뭔가 굉장히 시크한 표정이신데 아주 멋지시네요. 창밖으로 에이 삼일구가 지나갔는데요. 동체가 짧아가지고 웰시코기 같습니다. 아주 귀엽네요. 히드로 공항을 배경으로 우리 웰시코기 이륙합니다.
이륙 직후에 순환고도에 오르자마자 기내 서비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유럽 내 단거리 이코노미에서는 기내식 대신에 보통 간단한 스낵을 제공을 하는데요. 영국항공은 쿠키랑 물을 하나 줬습니다. 역시 이코노미는 대한항공 최고. 뒤쪽 갤리 옆 화장실 구경을 왔는데 사람이 있어가지고 잠시 대기를 했고요. 기다리면서 보니 거의 만석이더라고요. 그리고 좌석 추천, 맨 뒷열 복도열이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화장실은 에이 삼이공이랑 별다른 차이점은 없었고 어메니티는 자체 브랜드 손세정제가 있었습니다. 자리로 돌아가는데 다시 봐도 맨 뒷열 reclining이 아주 널널해가지고 괜찮아 보이네요. 좌석으로 돌아왔더니 기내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유럽 항공사 대부분은 에프에스씨더라도 단거리에서는 작은 스낵하고 물 한번 제공한 이후에는 유상으로 판매하는 전략을 가져가는데요. 뭐가 있는지 궁금해져가지고 기내 판매 책자를 집어들었습니다. 하이라이프 카페, 햄버거나 샌드위치를 파는데 구에서 십이 파운드로 한화 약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이 넘어가네요. 재밌는 점은 마일리지인 아비오스로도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홍차가 삼 파운드로 한화로 약 오천 원이 넘어가는데 하리보도 삼 점 오 파운드 육천 원이 넘습니다. 물가가 아주 사악한데요. 와인이나 주류도 판매를 하는데 프레시네 까바가 한 잔에 팔 파운드 약 만 오천 원, 하이네켄 작은 캔이 오 점 오 파운드로 하나 만 원, 국내 엘씨씨가 기내 판매 가격이 선녀로 보일 지경입니다. 사먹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져가지고 구경만 하고 기절을 했다가 눈을 뜨니까 하강을 시작하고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영국의 날개, 영국항공 A319 이코노미 후기였는데요. 분명 풀서비스 캐리어를 탔는데 국내 엘씨씨를 탄 것 같은 이 찝찝한 기분. 이코노미 서비스 축소로 욕을 먹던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가 그리워지는 탑승이었습니다. 영상 편집했더니 갑자기 김치가 땡기네요. 그럼 저는 다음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